안녕하세요. 사랑하는 서원대학교 교직원 여러분들. 어, 저는 역사공부와 하브루타를 담당한 역사교육과 최선아 교수입니다. 어, 제가 이 시간에 여러분들하고 함께 생각할 어떤 방법은요. 학습자가 다양한 시대 배경과 역사 속 인물을 파악하기 위한 방법으로 우리 교육혁신원의 파이브 에이엘 중에서 하브루타 수업 방법을 도입해서 제가 어떻게 적용시키고 있는지 사례를 여러분들에게 소개하고자 합니다. 자, 먼저 궁금한 역사 속 Why로 저는 수업을 진행을 하는데요. 보통 학생들에게 수업 시간에 질문해라 그러면은 잘 안 하잖아요. 그래서 일부러 이제 수업 시간에 마이크를 이제 그 들이댄다든가 이랬을 때, 즉 코로나 이전에 대면 수업 때 학생들에게 질문을 유도하기가 참 쉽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저는 아예 사전에 학생들하고 주고받을 질문을 수업 피피티 자료에 미리 만들어서 가거든요. 그러면서 저도 이제 한 번 더 그 질문에 대해서 학문적인 근원적인 것을 더 생각해보고 학생들하고 어떻게 공감대를 형성하는지에 대해서 더 생각을 해봅니다. 즉 예를 들면 서양에서는 역사를 어떻게 학문으로 받아들였는가라고 해서 랑케, 크로체, 그리고 카, 콜링우드 이런 어떤 여러 역사학자들이 어떤 식으로 역사를 바라봤는지 학생들에게 사전에 질문을 던집니다. 그리고 질문을 던지고 난 다음에는 반드시 그 뒤에 그의 답에 해당되는 어떤 피피티를 이어서 학생들에게 같이 제시를 하는데요. 뒤에 같이 보겠습니다. 즉 바로 그 이에츠카 같은 경우는 역사가와 역사상의 사실은 서로를 필요로 한다. 즉 역사가가 없는 사실은 생명이 없는 무의미한 존재이다. 이리하여 역사란 무엇인가라고 하는 물음에 대한 대답은 결국 역사란 역사가와 사실 사이에 부단한 상호작용 과정이며 현재와 과거 사이에 끊임없는 대화이다. 즉 학생들하고 대화하는 가장 좋은 방법은 질문을 던지는 것인데, 어, 학생 개인에게 던질 경우는 학생들이 너무 많은 부담을 갖고 있기 때문에 오히려 저는 역사적 사실, 역사적 인물에게 이 사람들은 왜 이때 이러한 일을 했을까라고 하는 것을 질문을 던지고 거기에 대해서 저와 학생들이 함께 이야기를 나누는 방식으로 어, 이 코로나 이전 시기 때 강의실에서 수업을 했었고, 그 이후 지금 같은 비대면 시기 때도 역시 피피티 수업 자료나 혹은 동영상 강의 자료에 그러한 질문과 그 질문에 대한 답변을 함께 올리는 식으로 수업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궁금한 역사 속 Why에서 동양에서는 역사를 어떻게 학문으로 받아들였는가? 바로 이제 그 옆에 있는 것은 사기를 쓴 사마천의 초상화라고 볼 수 있는데요. 뒤에 내용 같이 보겠습니다. 즉 동양에서는 역사학자가 일차적인 어떤 목적을 귀감에서 찾습니다. 즉 역사 속에서 규범을 찾아서 그것을 거울로 삼아서 인간의 행동을, 옆에 있는 것이 청동 거울 사진인데요. 어, 이 거울로 삼아서 인간의 행동을 비추어 봅니다. 따라서 동양의 많은 역사책들은 거울 감자를 씁니다. 즉 학생들에게 뒤에 나와 있는 역사책을 쭉 그냥 외우게 하는 것이 아니라 동양에서 역사를 거울처럼 여기고 있다라고 해서 서로 이제 상호 질문과 답을 준 다음에 중국은 사마광의 자치통감, 주희의 통감감모, 원추의 통감기사 본말이 있고 우리나라에서는 서거정의 동국통감이 있는데 이 감이 다 모두 거울 감자다. 동양에서는 다 모두 역사를 거울로 삼았다라고 하는 것을 학생들에게 질문을 던지고 답변을 하는 식으로 진행을 합니다. 자, 또 하나 이제 궁금한 역사 속 Why라고 해서요. 요즘은 이제 그 우리나라가 선진국으로 가면서 역사 유물 유적을 많이 발굴을 하거든요. 따라서 역사상 오류도 이제 가끔 잡힙니다. 그 중에 하나가 이거고, 실제로 이것은 기출문제로도 이제 시험 문제에 어, 출제도 됐었는데요. 삼국유사에서 나오는 어, 후에 백제 무왕이 되는 서동왕자와 아주 절세 미녀로 알려진 신라 선화공주의 어떤 이야기가 나온 어, 서동요라고 하는 것이 있죠. 그래서 이 서동요가 소개가 되고 삼국유사를 쓴 일연 같은 경우는 이 백제 무왕이 건립한 미륵사를 선화공주와 함께 그 미륵사를 건립한 것으로 이제까지 우리가 알았었거든요. 그런데 그 미륵사를 다시 제 이제 어 크게 이제 유물 유적을 그 관리하는 과정 중에서 새로운 것이 발굴이 되어서 어 그렇지 않고 사택 대부인이라고 하는 어 백제 무왕의 또 다른 부인이 그 미륵사라고 하는 절을 건립했다라고 하는 역사적 사실이 후에 다시 밝혀졌습니다. 그래서 아마도 삼국유사를 쓴 일연은 백제 무왕과 선화공주의 이미지가 너무나 강렬했기 때문에 본인이 들은 바에 따라서 그렇게 삼국유사에 기록을 한 건데 그것이 오류라고 하는 것이 오늘날 밝혀진 거죠. 뒤에 내용 같이 보겠습니다.
자, 보면 백제 미륵사지 석탑에서 금제사리 봉안기라고 해서요. 우리 백제 왕, 왕후께서는 좌평 사택 적덕의 따님으로 라고 해서 사택 대부인이라고 바로 쓰여져 있거든요. 어, 따라서 어, 이렇게 가람, 즉 절을 세우고 어, 기해년 정월 이십구일에 사리를 받들어 맞이했다라고 해서 어, 이렇게 미륵사지 석탑에서 나온 유물을 소개를 하고 어, 그 내용을 소개하면서 학생들에게 삼국유사의 잘못된 점이 이러이러한 식으로 유물 발굴을 통해서 다시 바로잡아졌다라고 학생들에게 소개를 바로 합니다. 자, 다음 또 이제 궁금한 역사 속 Y에서는요. 고려 불상조성 방향의 역사적 배경을 브이알 체험으로 알아보면이라고 해서요. 어, 그 지난 학기 때 좀 아쉬웠던 것이 학생들하고 비대면 수업을 했었기 때문에 사실, 어, 사 차 산업혁명과 역사 수업이라고 하는 재밌는 수업이 있어서 에이알, 브이알 체험을 하도록 하는 이제 수업을, 어, 이제 이 설계를 했었는데, 어, 불행히도 이제 그것을 이제 비대면 수업 때문에 진행을 못했거든요. 따라서 이 궁금한 역사 속 Y에서 학생들에게 이런 질문을 계속 던지면서 제가 이제 영상 수업 자료를 만들었습니다. 뒤에 내용 같이 한번 살펴볼게요. 자, 보면 이제 고려 미륵불인데요. 파주 용미리 마애불, 이불 두 부처가 서 있는 이불 입상입니다. 그런데 이것이 만들어지게 된 것은 고려 농민들은 불교 신앙 조직인 향도를 만들었었는데 이 향도에서는 매향행위를 했습니다. 매향행위는 불교 신앙 중에 하나로 위기가 닥쳤을 때를 대비해서 향나무를 바닷가에 묻었다가 이것을 통해서 후세에 자신을 구원해줄 미륵부처를 만나는 것을 바라면서 향나무를 땅에 묻는 활동을 매향행위라고 하고 그것을 했었던 농민 공동체가 향도가 됩니다. 후에 가서 조선시기 때는 함께 같이 농업 활동을 한다거나 상호 부조하는 어떤 이 집단 조직체로 바뀌게 되었다라고 이제 학생들에게 함께 이제 설명을 하는 거죠. 다음 내용 보겠습니다. 자, 보면 궁금한 역사 속 Y라고 해서요. 조선 왕릉에 나타나 있는 조선시대 종교관과 세계관을 브이알 체험으로 알아보면이라고 해서요. 우리나라 조선 왕릉은 크게 세계문화유산으로 등재될 정도로 굉장히 큰 어떤 의미를 가지고 있는데 그 조선 왕릉에 조선시기 때 어떠한 식으로 신과 인간에 대해서 생각을 했고 그들의 세계관, 우주관이 어땠는지를 알아볼 수 있습니다. 그 내용을 같이 한번 살펴볼게요.
자, 보면 조선 왕릉 참도를 살펴보면요. 조선 왕조 시기 때 신과 인간이 바로 만나는 공간입니다. 옆에 사진 자료에 나와 있죠. 참도의 기능은 혼령이 다니는 신도가 따로 있고요. 임금이 다니는 어도를 그 옆에 만들어 놓음으로써 이 어도와 신도를 함께 만들어서, 즉 조선시대 때 왕릉은 신과 인간이, 선왕과 현왕이 만나면서 함께 바로 이제 국태민안을 꿈꾸는 그러한 하나의 장소였다. 즉 백성을 편안하게 하고 국가를 안녕히 운영하는 방안을 조선시기 때 현왕이 선왕의 무덤을 참배하면서 신과 인간이 만나는 공간으로서 왕릉을 두었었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자, 다음은 궁금한 역사 속 Why에서 쭉 이제 역사 속에서 계속 회자되는 내용 중에 하나가 수양대군 세조가 단종을 몰아내고 왕위에 올라가게 된 계유정난이라고 하는 이 사건이 과연 조선시기 때 어떠한 영향을 끼쳤고 수양대군은 왜 그런 선택을 하게 되었는가를 학생들에게 궁금한 역사 속 Why를 통해서 이제 많이 질문을 던지거든요. 다음 내용 보겠습니다. 자, 옆에 사진 자료는요, 이 계유정난을 이제 바탕으로 해서 만들어진 관상이라고 하는 영화의 바로 이제 포스터인데요. 계유정난에 대한 평가를 학생들에게 이것은 수양대군이 단종을 몰아낸 왕위 찬탈인가, 그렇지 않으면 어린 단종이 올라갔기 때문에 왕권이 약화되은 것을 안타까워해서 왕권을 강화시키려고 하는 목적이었는가를 옆에 세조실록에 상황 단종이 어려서 좋지 않은 것을 대신한테 맡겨서 했었는데 나 수양대군 세조가 이제 왕통을 이었기 때문에 육조 직계제를 시행한다. 즉 왕권 강화 정책을 시행한다라고 하는 사료를 함께 보여주면서 학생들에게 어, 이러한 것을 역사적에서 한번 생각해 보도록 하는 어떤 수업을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자, 다음 궁금한 역사 속 Why는요. 한국의 역사 중에서 가장 안타까운 부분 중에 하나가 이제 그 왜란이죠. 그럼 조선 정부는 왜란 전에 어떠한 정책을 추진했길래 왜란 초반부에 어, 그렇게 많은 어떤 전쟁에서 패배를 했고 이순신 장군이 겨우 이것을 만회해서 어, 이겨낼 수 있었는가를 학생들에게 생각을 하도록 하거든요. 뒤에 사료 보겠습니다. 조선 정부는 선조 재위 시기 때 어, 황윤길 그리고 김성일을 통신사로 일본에 보냈었는데 어, 그 일본이 정명가도를 뜻하는 어떤 내용을 보냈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이 황윤길, 김성일이 같은 정파가 아니었었거든요.
즉 서인과 동인으로 나뉘어져 있어서 서인은 전쟁이 일어날 것 같다라고 했었는데 동인이 전쟁이 일어나지 않을 것 같다라고 판단을 했었고, 결국 컨트롤 타워 역할을 했어야 됐던 선조임금이 오판을 신하들과 함께 어, 내리게 되면서 결국 왜란에 대해서 제대로 대처하지 못했고, 어, 조선 정부의 어떤 이런 다른 어떤 이견이 어, 이러한 어떤 어, 왜란이라고 하는 결과를 불러일으켰다라고 이제 학생들과 이제 함께 이제 의견 그리고 늘 바로 서로 어, 상호 주고받습니다. 자, 다음 궁금한 역사 속 Why는요. 영조의 탕평 정책의 효과가 과연 얼마나 있었을까? 그리고 그것이 어, 상당 부분 한계점이 있었다라고 하는 증거가 사도세자가 뒤주 속에서 죽게 되는 임오화변의 어떤 때문이다. 그리고 이 임오화변의 결과 정조임금의 등극 그리고 그 이후의 정치가 어떻게 진행되는지를 학생들과 함께 서로 이제 이게 질문을 어, 상호 주고받습니다. 다음 내용 볼게요. 즉 옆에 있는 초상화의 바로 주인공은 영조, 즉 영조 이제 어진이죠. 그런데 이 임오화변은 영조 명령에 따라서 사도세자가 뒤주에서 갇혀 죽은 사건을 바로 이야기했었는데, 어, 영조는 노론의 지지를 바로 이제 받았었고 사도세자는 소론과 밀접한 관계를 유지했었기 때문에 반목 관계에 있다가 사도세자가 제거된 어떤 사건이다라고 해서 영조 임금의 탕평책이 갖고, 갖고 있는 여러 가지 한계점에 대해서 학생들과 함께 어, 상호 어, 서로 질문을 주고받습니다. 자, 다음 궁금한 한국의 역사 문화 속 Why라고 해서요. 조선 후기 때 서원은 왜 변질됐을까요? 원래 조선 전기 때 생긴 서원은 유학을 크게 숭상하고 각 지방에서 유학의 전통을 쭉 이어나가는 굉장히 긍정적인 기능을 했었거든요. 뒤에 내용 같이 한번 보겠습니다. 자, 이것은 흥선대원군 때 서원이 철폐되는 배경을 이야기하면서 서원의 폐단을 바로 이야기하는데요. 사진 자료는 대표적인 오늘날까지 남아있는 서원인데요. 사족이 있는데 평민을 못 살게 구는데 서원이 그 폐단이 가장 심했다. 서원 제수전을 먹도장을 찍어서 바치게 했는데 이 편지를 받으며 주머니를 쏟아내서 돈을 바쳐야 된다. 그렇지 않으면 서원에 잡혀가 혹독한 형벌을 받는다. 즉 백성들에게 민폐를 끼치는 존재로 전락했었기 때문에 서원이 철폐되었었다라고 이제 학생들에게 이제 이렇게 상호 질문과 응답을 바로 하게 됩니다. 다음 내용 볼게요.
자, 궁금한 역사 속 Why에서요. 옆에 있는 사진 자료는 오늘날까지도 남아있는 러시아 공사관입니다. 러시아 공사관은 당시 러시아를 아라사라고 불렀기 때문에 러시아 공사관 아관 파천을 고종께서 하시게 되는데, 이 아관 파천 과정, 대한제국 수립 과정을 브이알 체험을 통해서 해보면 어떨까라고 이제 학생들에게 궁금한 역사 속 Why로 이제 질문을 던지게 되고요. 그리고 이제 학생들에게 옆에 있는 사진 자료는 아관 파천이 일어난 러시아 공사관인데 위에 있는 이 당시 날씨를 조망하는 탑만 현재 오늘까지 남아있고 나머지 부분은 지금 어, 그, 그 크게 이제 한국의 근현대 역사 속에서 소실되었었는데요. 이 아관 파천이 일어나게 된 배경은 결국 어, 그 명성황후 왕비 민씨 피살 사건인 을미사변이 전개되었고 일본이 거기에 어떤 식으로 개입을 하게 되었는지 이러한 여러 가지 어떤 과정, 그리고 고종이 펼쳤던 친러 정책인 외교 정책, 그리고 러시아 공사관의 역사에 대해서 학생들에게 쭉 설명하면서 근현대 역사와 문화를 학생들과 함께 이제 서로 상호 질문을 던지면서 이해를 시킵니다. 자, 그리고 사 차 산업혁명 시기 인간의 역사는 어떻게 변화될까라고 해서요. 지금 이미 코로나십구로 인해서 언택트 시기로 이제 우리가 접어들게 되었죠. 그래서 학생들에게 어, 이러한 사 차 산업혁명 시기를 살펴보려면은 앞에 일 차 산업 농업혁명부터 시작해서 과거의 인류가 이러한 여러 가지 혁명을 겪으면서 어떠한 삶의 변화를 겪어왔는지를 쭉 설명하면서 결국은 인간이 인간다움을 잃지 않는 그러한 어떤 시대로 전환되어야 된다라고 해서 학생들에게 서로 이러한 궁금한 역사 속 Why라고 하는 서로 상호 질문을 던지고 거기에 대한 답변을 저와 학생들이 서로 주고받는 이런 식으로 저는 수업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자, 부족한 저의 어떤 수업을 들어주어서 감사드립니다. 고맙습니다.